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 미니 테스트 3 1번 들어가자. 목적 문제. 자, 이글 같은 경우는 사실 변형 문제로 나오기에 그렇게 적절하지는 않다. 물론 뭐 빈칸 나올 수도 있는데 뭐 빈칸 나온다든지 아니면 however 부분 해가지고 이제 문장 넣기 넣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는다는 거. 그래서 빠르게 볼게. 내가 가장 진심 어린 축하를 제공한대. 너의 두 번째 임기에 대해서. 뭐로서의 임기냐면 바로 이 은행, 시카고 은행의 어떤 그 행장이겠지. 은행장으로서의 두 번째 임기를 축하한대. 근데 이거 하려고 쓴 게 아니야. 일단 이제 밑밥을 까는 거지. 아, 축하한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나오잖아. I'm writing. 나 이걸 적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딱 나오잖아. 이유가 뭐니? 당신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이 사람으로부터 이제 도움이 필요해서 이 글을 적고 있는 거야. 그런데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좀 더 구체적으로 읽어야 되겠지? Mr. George Williams, 당신 도시에 사는 이 사람이 has called, 전화했습니다. To interest me, 나의 흥미를 끌기 위해서. 자, 어디 뭐에 있어서 흥미냐면 큰 지역의 구매야. 어떤 수목 지역과 그리고 광산 지역에 그 Northern Wisconsin에 있는 자, 이런 지역에 아주 좋은 수목 지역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광산 지역이 있으니까 여기 좀 투자해라. 이런 관심을 끌기 위해 가지고 전화를 한 거지. 자, 미스터 윌리엄스가 impresses me favorably. 아주 호의적으로 나에게 인상을 줬대. 그러니까 좋은 인상을 준 거야. 그리고 그의 제안은 appear quite reasonable. 그렇지. 꽤 합리적으로 보인대. 그들의 어떤 뭐 액면가로, 응? 그들 겉으로 볼 때, 어떤 표면에서 볼 때 표면적으로는 아주 합리적으로 보인다는 거야. 그런데 이제 들어가잖아. 하지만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하지만 I have postponed. 나는 그에게 최종 답변 주는 것을 미뤘습니다. 아, 답변을 미뤘댄다. 자, 언제까지? 내가 당신으로부터 얘기를 들을 때까지. 뭐에 대해서? 어떤 그의 standing, 그의 어떤 지위, 응? 그의 어떤 평판에 관하여 그 사업계 내에서의 시카고에 있는, 왜 시카고에 당신이 이제 은행장이니까 특히 은행장이면 이런 기업에 대한 정보를 많이 알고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사람 평판이 어떤지 들을 때까지 답변을 안 하기로 한 거야. 그럼 벌써 나왔잖아. 어? 이 사람에게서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미스터 아까 누구였니? 윌리엄슨에 대해서 평판 들으려고 했네. 그래서 그는 speaks of you, 당신에 대해 얘기합니다. 어떤 지인으로서 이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리고 since I claim you as a friend, 내가 당신이 친구라고 이렇게 주장하기 때문에 친구라고 생각한다 이거지. 그래서 your advice, 당신의 조언은 will be as welcome, 환영받을 것입니다. 뭐만큼? 그것이 가치 있음에 틀림없는 것만큼이나 환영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이 글을 적은 거지. 자, 그러면 답은 뭐겠니? 5번이 답이 된다는 거. 자, 뭐 1번 문제 그렇게 까다로운 질문 아니었으니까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